오늘은 한국에서 호주 계좌 간단하게 닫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어가 가물가물해도 똑같이만 따라 하시면 되고 파파고도 이용하면 쉽습니다. 그리고 꼭 계좌 잔고는 0원을 만드시고 저는 남은 돈을 호주 사는 친구에게 보내서 0원을 만들었습니다. 먼저 커먼웰스 어플 또는 홈페이지에서 채팅창을 엽니다. 그 다음은 I want to close my account 라고 채팅을 보냅니다. 답장이 바로 오고 어떤 것을 닫을지 선택지 중에 Saving all transaction 머시기를 누릅니다. 그러면 칼답이 또 오고 Talk to Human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. 또 칼답이 옵니다. 채팅봇이라서 답이 정말 빨리 와요. 그 다음은 Yes를 선택을 합니다. 그리고 상담원이 저의 메시지를 접수했다고 답장이 옵니다. 기다리면 또 긴 문장의 답이 옵니다. 주요 내용은 왜 계좌를 닫는지 이유를 묻는 거라서 답을 써줍니다. 요렇게 저는 시드니를 떠났고 저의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만료가 됐다고 답을 보냅니다. 또 장문의 답이 옵니다. 내용은 뭐 더 도와줄 거 없는지 물어보는 거고 저는 빨리 계좌 닫는 거를 원하기 때문에 nothing 이라고 보내고 계좌를 닫아달라고 독촉하는 답을 하면 됩니다. 마지막에는 상냥하게 눈웃음도 보내줍니다. 또 기다리면 장문의 답장이 또 옵니다. 전반적인 내용은 감사하고 피드백 달아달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스킵합니다. 아직까지는 제 계좌가 살아있고 반드시 계좌 닫기 전에 계좌를 0원으로 만들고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. 몇 시간 뒤에 다시 들어갔습니다. 저의 계좌가 깔끔하게 사라졌습니다. 제가 보낸 저 메시지 그대로만 보내시면 여러분의 계좌는 닫힙니다. 유익한 정보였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